안녕하세요. 차트 분석하는 남자 차트마스터 차마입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고 계십니까? 이번 한 주 코인 시장 정말 힘드셨을 텐데요. 과연 다음 주의 흐름, 방향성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볼 거고요. 월봉부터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시 차트를 보실 때는 월봉, 주봉, 일봉, 시간봉 순으로 큰 것부터 작은 순으로 내려가면서 보셔야 합니다. 자, 월봉 체크 시에는 아직 특이사항 보이지 않고요. 다음 주봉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 보시면은 상승 추세선 지금 하단부에서 지지 보여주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녹색 구름대도 지금 약하지만 아직 상승 추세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다음 일봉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 차트인데요. 추세선을 보면은 현재 상승 추세선과 하락 추세선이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그 진폭은 지금 점점 작아지고 있는 그림이고요. 일, 이 주 내에는 이제 방향성이 나와서 점점 진폭이 다시 커지면서 거래량이, 거래량도 이렇게 붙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그림입니다. 이어서 보면은 현재 하락세 붉은 구름대입니다. 최근 한 일, 이 주 정도 지속적으로 이렇게 거래량도 줄고 있는 모습입니다. 동일하게 지금 상승 추세선, 네, 하단 지지하면서 버티면서 가고 있고요. 지금 다시 주봉으로 한번 보시면은 다시 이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향해서 큰 상승 추세로 돌아서려면은 약 일억 사천만 원 이상 돌파가 나와주어야 다시 좋은 상승세 흐름 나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는 이 구간, 지금 네모 쳐드린 구간인데요. 박스권 횡보하면서 지금 천천히 하단 지지하면서 계속 흐름을 유지를 할 것 같습니다. 중요 포인트는 이 하단에 이 상승 지지선을 깨냐, 아니면은 상단에 하단 지지선을 깨냐, 이, 이것을 중요하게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지선을 한번 잡아드리면은 일 차 지지선은 약 일억 이천백만 원 부근으로 잡아볼 수 있겠고요. 이 차 지지선은 약 일억 천칠백만 원 부근 잡아드리고요. 만약에 이 차 지지선 지지가 깨지면은 일억 천만 원 초반까지도 하락할 수 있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저항선은 일 차 약 일억 삼천만 원 부근, 이 차는 일억 사천만 원 부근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주 매우 횡보하면서 위아래로 지금 뭐 상승 나오면 다시 하락하고 사람 죽이고 있는 비트의 지루한 움직임이 나와주었는데요. 이번 주말이랑 다음 주에 방향성을 잡아서 거래량도 붙고 시원한 움직임의 비트코인이 되면 좋겠습니다.
제가 계속 말해드리는 소통방에서는 주말에도 정보, 뉴스 실시간 계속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 정보 공유해드리고 시황이라든지 이슈, 지금 보시면 시황 뉴스 올려드려 있고요. 네, 코인 차트 분석 공유해드리는 정보 소통방입니다. 이 소통방에서 저의 노하우가 들어간 포착 종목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상단에 있는 번호로 소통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소통방 링크 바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랑은 아니고요. 삼월에 포착된 종목 네 개 공유해드렸는데 네 종목 다 대형 상승 나와주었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